애기들을 어디다 뒀어? 아! 응? 애기들을 어디다 다 옮겨놨어? 없네. 응? 어디 있어? 어디다 옮겼어, 이놈아? 다니야, 여기 있어? 어? 어디 있어? 어메, 거기 있을 데가 있어? 못 말려. 왜 애기들을 일로 옮겼어, 이놈아? 응? 왜? 보자. 어떻게 생겼어? 응? 괜찮아? 애기들? 어? 봐. 가봐. 어디야? 응. 어디, 어디? 응? 애들 괜찮아? 응? 진짜? 진짜 괜찮아? 봐도 돼? 괜찮아? 응? 어디 있어? 있을 데가 있어? 하나? 어디? 어디? 어디야? 없는데? 야, 이런데 어떻게 들어갔어? 아휴, 참말로. 이리 와봐.